안녕하세요. 나합격 유기농업기능사입니다. 자, 이번에는 생육환경의 변화, 특히 기상재해에 대해서 알아보고 그것에 대응하는 것에 대해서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온도에 관련된 고온, 저온, 그리고 물에 관련된 습한 거, 그리고 물이 더 가문 그런 시기, 그리고 바람의 피해, 대기 오염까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온도, 열해, 즉 고온의 피해입니다. 굉장히 더운 시기들이 있죠. 그 작물이 고온으로 인해서 받는 피해를 열해 혹은 고온해라고 합니다. 자, 그런데 이런 열해를 받아서 한 시간 내 작물이 바로 고사, 죽는 것을 열사라고 합니다. 그래서 열사하는 그 온도가 있는데 물론 작물마다 다르지만 일반적으로는 오십에서 육십 도라고 보는 거죠. 자, 그럴 때 이제 열사, 이런, 어, 고온으로 인한 피해 중에 일소현상이라고 있습니다. 따라해 볼까요? 일소현상, 일소현상, 일소현상. 자, 일소현상은요, 식물체의 부위가 온도가 지나치게 높아져가지고 타버리는 현상이에요. 그래서 사실 잎에는 잎 뒷면에 기공도 있으니까 이런 데는 괜찮은데 과실이나 다육질인 그런 조직에서 이렇게 무슨 현상? 일소현상이 일어납니다. 일소현상. 이 단어를 기억해 주세요. 왜 과육질인 이런 데서 일어나냐? 열매나 과수에는 증산이 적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작물체의 열매나 그런 다육질 많은 부분의 온도가 기온보다 현저히 높죠. 그러니까 터져버리는 거예요. 자, 그리고 생장이 억제되고 광합성보다 호흡량이 많아지면서 가지고 있던 영양이 결핍되는 그런 안타까운 특성이 있습니다. 또 대사작용도 교란되면서 체내의 독성물질도 축적이 되는 거죠. 자, 그럼 더 이 열해, 이 고온해에 대한 원인과 피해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가지고 있는 유기물을 과잉으로 소모하고 질소대사도 이상하고 철분도 침전되고 증산도 과다되는 특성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피해로는요, 종자 발화도 잘 안 되고요. 결구, 결속된 구, 결속된 구, 배추 이런 거 있으시죠? 배추가 결속이 돼야 되거든요. 자, 우리가 배추 살 때, 아우, 이렇게 잘 포개진 결구 배추 사야지 이렇게 얘기하시잖아요. 그런데 너무 더우면 잎이 안 포개집니다. 잎이 막 벌어지는 거죠. 자, 그리고 착화, 꽃이 피는 게 착화고요. 결과, 과실이 맺히는 게 결과입니다. 이런 것들이 불량해져요. 자, 조기 추대, 이른 시기에 꽃대가 올라와요. 자, 우리가 상추를 이렇게 키우는데, 상추 키우는데 갑자기 꽃이 펴요. 어머, 이거 상추 꽃 펴가지고 질겨서 못 먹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그런 얘기들을 많이 하는데, 이게 조기 추대, 조기에 꽃대가 올라와서 잎채소 같은 거의 상품성을 떨어뜨립니다. 또 수량 및 품질도 저하할 수 있고요.
자, 그러면 어떻게 대책을 할까? 바로 내서성, 내열성, 고온에 견디는 성질인 작물들을 선택해 주시는 거죠. 모든 건 품종빨, 모든 건 작물빨. 그래서 내열성, 내서성이 강한 작물을 선택해 주시고요. 재배 시기를 조절하고 더우니까 좀 너무 떨어져 있어야 되잖아요. 그 밀식은 피하시고 그늘막, 차광막 아니면 물 뿌려주시거나 환기, 그리고 질소 과용은 어떤다? 피한다. 이거 되게 중요합니다. 자, 질소 과용은 왜 피할까요? 자, 질소가 세포 분열을 활발하게 하기 때문에 이것을 하게 되면 우리가 자체 작물의 그런 생장률이나 이런 것들이 너무 과도해져서 도복될 가능성도 많기 때문에 질소 과용은 피합니다. 자, 우리가 고온에서 가장 많이 나온 얘기가 목초의 하고 현상입니다. 이게 여름하자예요. 여름에 죽는다. 자, 어떤 게 죽냐면 한지형 목초, 즉 북방형 목초가, 이 북방형 목초, 한지형 목초는 서늘한 곳에서 잘 자라는 그런 목초예요. 여름철에 들어가면서 생장이 쇠퇴하고 정지하고 심하면 황화, 노랗게 되고 고사하는 거죠. 그래서 여름철에 목초 생산량이 몹시 감소되는 현상이 한지형 목초, 즉 북방형 목초에서 나타나는 거죠. 자, 이게 어떻게 원인이 되냐면 여름철 고온이죠. 또 이제 건조한 시기, 또 장일일 때, 이럴 때 이렇게 한지형 목초는 요수량 굉장히 큰 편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생식생장으로 놓이면서 굉장히 연약해지는 거죠. 꽃피게 되면. 그래서 이걸 대책은 물 주시고요. 품종을 한지형이 아니라 난지형으로 바꿔주시거나 아니면은 난지형으로 혼합해서 파종하시거나 방목을 조절해 주셔야 돼요. 그때 중요한 게 spring flush입니다. Spring flush 따라해 볼까요? Spring flush. 자, 스프링이 봄이잖아요. 이 한지형 목초, 북방형 목초가 봄철에 생육이 왕성하기 때문에 이때 생육이 집중되는 것을 spring flush라고 해요. 그래서 이게 심할수록 하고 현상도 더 심해져요. 그렇기 때문에 봄에 일찍부터 방목하거나 덧거름을 늦은, 늦은 여름에 주어야 되는데, 이게 우리를 얘기하면 초반에 공부 열심히 했다가 나중에 안 하고 막 이런 것처럼 이게 한지형 목초가 spring flush, 너무 봄철에 생육이 집중돼서 결국에 여름에는 죽게 되는 그런 특징이 spring flush입니다. 그래서 이걸 어, 어떻게 해야 된다? 억제하셔야 된다. 이걸 기억해 주시고 끝까지 마무리 잘해봅시다. 자, 이번엔 저온이에요. 냉해와 동상해가 있어요. 자, 우리 냉장고 몇 도예요? 냉장고는 약 오 도 정도 되잖아요. 자, 그 동, 그 정도 온도에 영 도씨 이상이지만 저온인 그게 냉해입니다. 자, 근데 동상해는 영 도씨 미만, 영 도씨 아래 얼음 결정 생기는 게 동해랑 상해예요. 그래서 그 두 가지를 구분해 보도록 할게요. 자, 냉해는요, 여름을 지나는 작물이 저온을 만나서 있는 피해, 특히 봄이나 뭐 이럴 때, 그리고 초가을 그때쯤 우리가 영 도씨 이상이지만 냉해가 나타나요. 그래서 작물이 생장이 느려지고 광합성도 저해되고 독성물질도 생성되죠.
자, 우리가 냉해 중에 크게 이제 네 가지로 구분합니다. 자, 이게 벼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 지연형, 장해형, 병해형, 혼합형, 복합형이라고도 합니다. 따라 한번 해볼까요? 지연형, 장해형, 병해형, 혼합형. 자, 지연된다, 느려진다는 거예요. 생육 초기부터 출수기까지 등숙이 지연되는 거. 장해형은 유수 형성기, 이게 어린 이삭 형성기예요. 어린 이삭이 형성되고 출수 개화, 이때 생식세포가 발생되는 벼에서 되게 중요한 시기인데 이때 냉해를 받으면 생식기관이 형성되지 못하고 화분, 꽃가루가 방출되거나 수정 등의 장애를 일으켜서 불임이 나타나요. 이게 좀 큽니다. 자, 병해형은 너무 춥다 보니까 증산량 감소도 하고 규산, 에스아이죠. 이게 흡수가 적어지면서 잎의 표면이 교질화되지 못하기 때문에 도열병, 이렇게 타버리는 이 곰팡이병 같은 이런 병균의 침입이 용이해져요. 그렇기 때문에 병이 많이 발생하는 거죠. 그리고 혼합형, 복합형은 앞에 나온 지연, 장애, 병해 이런 것들이 두 개 아니면 세 개가 복합적으로 발생합니다. 다시 한번 지연형, 장해형, 병해형. 자, 키워드를 보시면 지연형은 여러 시기 나타나고요. 장해형은 유수 형성기, 감쇠 분열기, 출수 개화기 이런 생식세포 이렇게 분열하는 그런 시기. 그래서 이거는 불임, 꽃가루의 불임, 병해형은 규소, 도열병 이런 키워드가 많이 나옵니다. 참 이것도 어떻게 대책을 해야 되냐면 결국에는 품종팔, 내냉성, 냉해 강한 품종을 선택하시는 것이 가장 중요하겠죠. 거기다가 보온육묘, 시기 변경, 비료, 그 다음에 여기 질소 비료 주면 안 되죠. 방풍림, 객토, 암거배수. 이건 뭐죠? 파이프 바닥에 설치하는 거죠. 그 다음에 땅의 힘을 좋게 해주거나 관개수온이나 이런 담수, 물의 온도를 좀 높여주는 거죠. 자, 문제. 냉해의 종류가 아닌 것은? 자, 한해형은 아니죠. 지연형, 병해형, 장해형, 그 다음에 혼합형 이렇게 네 가지가 있었습니다. 자, 이번엔 동상해예요. 동상해, 영 도씨 이하, 꽉꽉 세포 내에 결빙, 얼음 결정이 생기는 거죠. 세포 내에 얼음이 생기면 어떻게 되죠? 이 세포의 원형질막이 찢어져요. 그렇기 때문에 이 세포액이 틈으로 나와서 세포가 죽게 되고 얼음 결빙이 커지면 세포 벽까지 어떻게 되죠? 파괴됩니다. 월동 중, 겨울을 지나는 그런 시기에 작물이 받는 피해를 한해라고 합니다. 그래서 동상해는 온도가 지나치게 내려가서 우리 영에서 마이너스 이 도 이 정도의 작물이 받는 피해를 상해라고 하고 우리가 동해와 상해를 합쳐서 동상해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자, 그리고 건조와 습해. 월동 중에는 토양이 상당 깊이로 동결해요. 그래서 표면에는 수분이 낮에 증발해서 건조해지거든요. 그래서 맥류처럼, 맥류가 뭐였죠? 보리, 밀, 호밀, 귀리 있죠? 이 네 가지, 이 보리, 밀, 호밀, 귀리, 이 맥류에서 네 가지 배우셨어요. 이런 우리가 뿌리가 얕은 작물을 건조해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월동 중에 눈이 많이 오고 기후가 따뜻할 때는 저습지의 월동 작물은 습해 받는다. 그래서 우리가 건조해를 받을 수도 있고 저습지에는 습해를 받을 수 있고 이런 물의 피해까지 추운 시기에 이런 피해를 받습니다.
특히나 이제 건조 피해 받을 때는 우리가 뭘 하냐면 다밥을 해요. 이렇게 일부러 보리 밟기 이런 거 들어보셨을까요? 우리가 겨울철에 보리를 땅에다 뿌리가 이제 눌러주는 그런 시기를 했습니다. 자, 이게 이제 문제가 제일 많이 나와요. 내동성. 자, 우리가 추운 시기를 견딜 수 있게 그런 내성이 강하게 해주는 증가 원인, 증가시키는 요인 이런 것들 보면 먼저 세포의 투과성이 좀 커야 돼요. 자, 그리고 단백질은 에스에이치가 많고 점도는 낮고 연도는 높고 친수성 콜로이드는 많고 자유수는 적고 지방 함량이 높고 당분 함량이 높고 전분은 적고 조질 굴절률이 높고 세포 내 무기성분이 있고 칼슘, 마그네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이렇게 요소 요소들만 좀 보시는데 우리가 재배학개론 공부하시면 이게 왜 이렇게 되는지를 찬찬한 내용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것들을 더 심화해서 공부하고 싶으신 분들은 재배학개론을 참고하시면 좋습니다. 정리해보면은 우리가 내동성으로 높아지려면 우리가 낮은 거를 몇 개 안 되거든요. 점도가, 점도가 낮아야 되고 자유수가 적어야 되고 전분 함량이 적은 거, 요 정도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만 낮고 나머지는 다 큰 게 어떻게 된다? 내동성, 우리가 추위를 더 잘 버틸 수 있는 특징이구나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죠. 자, 또한 이거의 대처 방법은 우리가 어떻게 하냐면 결국에 내한성, 우리가 내동성, 이거 강한 작물을 선택해서 심고 없는 지역을 가시고 저공기간이 확보될 수 있는 시기를 고르고 경화, hardening이라고 해요. 천천히 저온에 노출시키면 이 내한성이 증대됩니다. 자, 멀칭, 뭔가 덮어주거나 소형 터널 같은 거를 설치해줘요. 저도 이제 우리가 봄철에 파종하실 때 종자에다 이런 소형 터널 설치해가지고 보온하거든요. 그리고 봉지를 씌워주고 복대, 그리고 불 피우고 연소법, 발연법, 연기, 그리고 살수, 물을 뿌려줘요. 어, 이거 특이하다. 아니, 추운데 왜 물 뿌려? 하는데 우리가 지금 동상에 하면 영 도씨 미만이시잖아요. 그런데 물은 어떻죠? 영 도씨 이상일 때 워터, 액체가 되니까 오히려 물을 뿌려가지고 우리가 마이너스 막 십 도 이럴 때 버틸 수 있는 거죠. 그리고 강제 대류법, 이제 따뜻한 바람을 불게 해주는 거죠. 그래서 단어들을 보시고 요 내한성이 우리가 항상 헷갈려. 이게 한자에 따라 나오는 경우도 있는데 여기서는 추위에 관련된 내한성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물에 대한 얘기입니다. 습해. 저습한 논이나 다 우리가 침수지대에서 볼 수 있는 거죠. 습한 거는 결국에 뭐가 부족하다? 산소가 부족하다. 그래서 이 뿌리도 호흡을 해야 되는데 호흡에 장애가 생기고 이 호흡이 안 되잖아요. 그럼 무기양분 흡수도 어떻게 된다? 저해된다. 토양 미생물이 과도한 증식으로 환원성 이런 유해물질이 많아져서 호흡도 안 좋게 되고요. 거기다가 환원성 철, 망가니즈, 황화수소 이런 것도 생기면서 뿌리를 약하게 만들어요. 그리고 습하면 토양 전염병의 전파가 많아지고 있죠.
자, 결국에 이것도 결국에는 작물의 내습성. 어떤 작물이 내습성이 좋은 작물이냐? 경엽. 경엽이 뭐예요? 줄기와 잎, 잎엽자. 줄기와 잎에서 뿌리로 산소를 공급하는 능력이 높은 작물, 즉 벼. 벼 진짜 논에서 우리가 재배하잖아요. 근데 보리는 논에서 못 재배한단 말이에요. 물을 담아서 하는. 그래서 물을 빼고 이제 보리를 하는데 벼가 훨씬 더 통기계, 기체가 다 잘 통하는 그런 공간이 잘 발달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 굉장히 좋고 뿌리 조직이 겉에가 목질화되는 거예요. 나무처럼 튼튼하기 때문에 환원성 유해물질이 뿌리로 침입하는 것을 막는다는 거죠. 또 뿌리도 굉장히 발달하고 근개가 얕게 발달해서 스페시, 부정근, 뿌리가 되게 잘 자라는 거죠. 또 자체적으로 환원성 유해물질에 대한 저항성도 큽니다. 네, 그래서 이런 내용들도 사실은 우리가 재배학개론에 그림이 다 있어요. 되게 상세하게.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은 기능사 수준이니까 아, 뿌리에서 산소 공급하는 능력, 뿌리 조직의 목화, 뿌리가 발달했다, 근개가 얕게 발달했다, 환원성 물질에 대한 저항성이 있다라는 거 생각해 주시고 아마 이게 헷갈리실 거예요. 근개가 약간 발달했다. 아니, 습한데 이게 왜 근개가 약하게 됐지? 라고 생각하시는데 우리가 이렇게 뿌리가 이렇게 그리시잖아요. 그럴 때 이게 물이 가득 차 있으면은 이게 뿌리가 산소를 만나려고 이렇게 위쪽으로 자라나는 그런 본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근개가 얕게 발달한다. 이런 내용입니다. 자, 요런 문제가 많이 나오죠. 내습성에 따른 작물의 분류. 내습성이 강한 순서대로 벼, 미나리, 연 이런 것들이 내습성이 강한 작물이고 양상추, 양배추, 가지, 오이, 올리브 이런 것들이 내습성이 강합니다. 자, 안 강한 거는 메밀, 양파, 피망, 무화과, 복숭아, 밤 이런 것들이 내습성이 약한 거. 그러니까 가장 강한 거랑 가장 약한 거 이 두 가지를 먼저 구분하시고 그 다음에 안에 걸 채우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습해. 물이 많으니까 물 빼줘야 됐죠? 그리고 땅도 골라서 자연스럽게 물이 빠져나갈 수 있도록 해주시고 또 토양도 바꿔주시고 내습성 작물, 그리고 시비를 하는데 미숙유기물 띠. 자, 미숙유기물이 물이 숙성되면서 산소를 소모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미숙유기물 안 되고 황산근도 안 됩니다. 그리고 표층 시비, 엽면 시비, 과산화 석회 여기에 산소 들어있으니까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습해를 대처합니다. 실제로 이렇게 하세요. 자, 이번엔 수해입니다. 작물이 갑작스러운 장마로 인해서 물에 잠겼어요. 산소 부족해요. 그래서 받는 피해가 수해입니다. 자, 그래서 수해가 이게 물의 온도가 높을수록 커요. 그래서 여름철에 수해나면 더 피해 크고요. 흙탕물, 머물러 있는 물이 훨씬 더 피해가 큽니다. 더구나 이런 침수 시간이 길어질수록 피해 크죠? 빨리 물 빼고 대처를 해야 되죠. 자, 그럴 때 이게 두 가지의 이제 청고, 적고가 있어요. 이렇게 파랗게 되는 거, 빨갛게 되는 거. 탁한 물이고 정체된 물이고 수온이 높아요. 그렇게 돼서 급격하게 소모되는 거. 자, 우리가 숨 못 쉬면 파랗게 질린다 하잖아요. 그럴 때 청색으로 되는 게 청고. 자, 맑은데 흐르는 물이고 수온이 높지 않고 천천히 소모되는 거. 그게 적갈색. 그래서 청고는 아, 숨 못 쉬어가지고 급격히 죽는구나. 급격히 죽는 건 청고.
천천히 죽는 거는 적고, 이렇게 구분하시고, 탁한 물, 정체된 물, 수온이 높아진 거, 이것을 적고랑 두 개 비교했을 때 청고가 더 악하잖아요. 안 좋은 상황. 그렇게 기억해 주시면 되겠죠. 자, 이번엔 물이 없는 건조해입니다. 한해, 한해. 자, 아까 제가 한해가 두 가지 한자가 있다고 그랬죠? 이거 한해는 저논, 이거 한해는 가뭄해. 그러니까 똑같은 한글인데 한자 방식이 달라요. 그래서 한해에, 이거 가뭄의 한해, 지금 그거 배우시는 거고, 앞전에는 이 저온 피해에 대한 한해, 한자가 좀 다르다라는 거. 한해, 지금은 요 가뭄의 한해입니다. 자, 자연 가뭄이 관수가 부족해서 토양 수분이 적어서 작물이 피해 입는 거예요. 어, 목말라 이런 거죠. 그래서 내건성, 내한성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작물을 잘 선택해 주셔야겠죠. 자, 내건성이 큰 작물, 내한성이 큰 작물 이걸 할 생각을 하려면 다육식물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체적, 원래의 몸에 있어서 거기 표면적, 겉으로 드러나는 그 비가 작아야 되죠. 왜 작아야 돼요? 증산작용을 안 해야 건조에 잘 견디잖아요. 그리고 왜소하고 잎이 작고 뿌리가 깊고 지상부보다 근군, 뿌리가 발달된 거. 뿌리가 최고입니다. 잎조직이 치밀하고 표피, 겉에는 각피 이런 것들이 발달돼서 또 이런 수분이 방출되는 걸 줄여주고요. 기공도 작거나 적은 거. 저수 능력, 물을 보유할 수 있는 능력이 크고 다육화, 육질화돼 있죠. 또 기동세포, 우리가 이제 식물 세포 중에 기동세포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있으면 물이 부족하면 잎이 말려요. 그게 도움을 주는 게 기동세포입니다. 기동세포로 인해서 표면적이 축소되죠. 자, 세포적으로는 세포가 좀 작고 원형질의 변형이 적어요. 그리고 수분 보유력도 강하고. 자, 점성이 높습니다. 별표. 자, 우리 앞서서 우리가 이제 열에 봤을 때는 점성에 대해서도 나왔는데 여기서 내건성은 점성이 높다. 그러니까 다육식물 끈적끈적하잖아요. 그런 거 생각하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세포의 삼투압이 높아서 수분 보유력도 강하고 탈수될 때 원형질의 응집도 덜하고 원형질의 수분, 요소, 글리세린의 투과성이 높아요. 그래서 어떤 게 이제 높은지를 좀 정리해 주시고 원형질의 병질이 적은 특징이 내건성, 내한성입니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물이 없으니까 물 주셔야겠죠? 또 좋은 내건성 품종, 종자, 그리고 토양 관리 정말 잘해주셔야 돼요. 토양이 기본입니다. 또한 토양 수분의 증발을 억제하기 위해서 지면에 피복을 하거나 땅을 약간 갈아서 제초, 뭐 잡초를 제거해주고 또 뿌린고를 낮고 좁게 재배해줍니다. 자, 그리고 맥류에는 봄철에 다밥 이렇게 이제 눌러주는 거죠. 그리고 벼는 우리가 담수를 하는 게 아니라 물을 빼가지고 건답, 건조한 논에 직파, 바로 파종하는 거예요. 아니면 너무 안 됐다, 다 죽었다 하면 대파작물, 조, 기장, 메밀, 이거 뭐죠? 다 잡곡이잖아요. 이런 것들로 대신 파종해서 우리가 땅에 우리가 이제 경형성을 높여줘야겠죠.
자, 드라이 파밍이 있습니다. 이런 용어. 자, 드라이, 건조한 농업. 자, 휴작기에 쉴 때 비가 올 때 비가 왔어요. 그럼 그때 이제 땅을 갈아서 빗물을 지하의 저장고에 저, 저장하고 작기에 작물을 재배할 때는 토양을 잘 진압해서 그렇게 지하에 저장한 물이 모관 상승으로 상승하게 도와주는 거죠. 또 아까 보셨던 다밥, 이게 뭐냐면 겨울에 월동 중에 토양도 동결, 이렇게 얼잖아요. 그럼 지표면의 수분이 낮에 증발해서 건조해져요. 그래서 맥류, 보리, 밀, 호밀, 귀리 이런 뿌리가 얕은 작물들은 건조해 봤는데 이때 따라서 봄철에 다밥 밟아주는 걸 해서 우리가 수분이 부족하지 않게 해줍니다. 자, 이번에는 바람이에요. 풍해, 대기 오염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 도복, 자, 농업에서 도복 얘기 진짜 많이 해요. 도복의 피해 그런 걸 얘기하는데 도복이 뭐냐면 작물이 비, 바람, 태풍 이런 거에서 쓰러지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도복의 피해가 큽니다. 이런 얘기가 많이 나오죠. 그럼 도복이 왜 되냐? 강한 바람이나 태풍, 비를 너무 많이 줘서 과습하거나 밀식하거나 통풍 불량하거나 질소 과잉, 추비, 추가로 주는 비를 너무 줄 때, 그리고 유전적으로는 작물체가 키가 너무 커요. 또 뿌리도 약해. 이럴 때 도복의 피해가 큽니다. 자, 그리고 수발아. 하, 정말 마음이 아픈데요. 수발아. 자, 수발아. 이게 뭐냐면요. 수, 물로 인해서 발아하는 거예요. 어, 너무 당연하지. 뭐, 우리가 물로 인해서 종자 발아하지 라는데 이게 지금 벼에서 이삭에 이서 바로 이제 발아가 된 거예요. 이게 상품성이 있을까요? 상품성이 없죠. 왜냐면은 지금 이때 발아하면 안 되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발아하는 원인이 바로 어떤 거냐? 도복돼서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다시, 자, 벼 맥류가 수확기에 비를 맞아서 도복 쓰러지죠? 그러면 젖은 상태로 발아가 돼요. 왜냐? 자, 우리 종자 발아라는 거는 수온상광입니다. 따라해 볼까요? 수온상광. 물이 있고요. 온도가 따뜻하고 산소가 있고 광이 있으면 발아가 되죠. 자, 물론 벼와 맥류는 무관계 종자입니다. 저 이런 것들 우리가 벼 종자 기능사에서 많이 나오는 종자 발아에 대한 네 가지 조건. 자, 그런데 벼가 쓰러졌어요? 그럼 쓰러지면은 바닥에는 물이랑 맞닿죠? 자, 그리고 온도가 따뜻해요. 여름철이니까. 그때 이제 발아가 돼버리는 거죠. 상품성이 없게. 굉장히 마음 아픕니다. 자, 그 다음에 도복 대책, 내도복성, 잘 안 쓰러지는 품종 선택하셔야 되고, 질소 과잉 금지, 추비 금지, 칼륨과 규산은 균형적으로 시비해야 되고요. 토양도 흙을 좀 덮어주거나 눌러주고 이런 작업들을 해주시면 됩니다. 다음 중 도복의 대책을 두 가지 쓰세요. 필답에 대한 내용이죠. 자, 이번엔 풍해입니다. 바람에 대한 풍해. 그 다음 풍해, 연풍이 있고요. 연풍, 살랑살랑 부는 바람인데 연풍은 좋은 점도 있고 나쁜 점도 있어요. 자, 좋은 점은 뭐냐면 증산작용 촉진되면서 수분도 잘 흡수하고 양분 흡수 촉진, 규산 흡수 좋아지면서 병해가 경감되죠. 벼에 대한 얘기입니다. 자, 광합성도 촉진되고 수정 결실도 촉진되고 기온 및 지온을 낮춰서 우리가 적절하게 생육할 수 있도록 도와주죠. 자, 그리고 나쁜 점 뭐냐면 이 살랑살랑 부는 바람도 잡초씨, 병균 이런 거 전파되고 건조할 때 더 건조해지고 추울 때는 냉해를 유발해주는 특징이 있겠죠.
자, 강한 바람은 뭐냐? 작물체가 도복돼서 기계적으로 상처를 입혀 쓰러지면 꺾이잖아요. 과수 낙과되고 상품가치 떨어지고 백수현상, 따라해볼까요? 백수현상이 발생됩니다. 자, 보세요. 벼가 색깔이 좀 이상하죠? 하얗게 됐어요. 하얗게. 그래서 백수현상, 쭉정이로 인해서 수확 포기, 벼 태풍에 의해서 백수 심각. 이게 진짜 일어난 일이에요. 저도 최근에 이런 것들을 많이 봤어가지고 마음이 너무 안 좋은데 벼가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런 벼는 스마트팜으로 할 수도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진짜 심-, 심각해요. 그러니까 벼를 재배할 때 풍에 의해서, 바람에 의해서 발생한 현상이고 고온 건조한 바람이 출수 직후 이때 벼 이삭에 피해를 주는 현상이에요. 하얗게 말라서 크게 피해를 주고요. 공기습도 육십 퍼센트, 풍속 십 미터 퍼 세크 이 정도에서 발생합니다. 이때 어떻게 하냐? 결국엔 품종빨이에요. 내풍성 작물, 내도복성 작물, 작물 재배 시기 변경, 토양 관리, 풍향과 직각으로 이랑 조성, 지주, 지지대, 결속장치, 시비 이런 걸 해주는 거죠. 많이 익숙하시죠, 이제. 자, 그런데 우리가 이제 품종 이거에 대해서 되게 관심을 많이 가져주시는 게 여러분들 농업 공부하시면서도 되게 도움이 되실 거예요. 자, 외부 환경으로는 방풍림, 방풍 울타리, 방풍 이런 것들이 도움이 되는데 사실 벼에서는 결국에는 품종빨이죠. 그래서 우리가 육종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가져야 됩니다. 자, 이번엔 대기 오염이에요. 유해가스 종류를 먼저 보셔야 돼요. 아황산가스, 불화수소, 오존가스, 암모니아가스, 일산화탄소, 이산화질소, 염소계 가스, 펜, 미세먼지. 그래서 주로 오답이 뭐가 나왔냐면 이산화탄소 있죠. 자, 이산화탄소가 뭐예요? 이거 이산화탄소 우리 광합성할 때 필요한 거죠? 이거 유해가스가 아닙니다. 아주 좋은 가스죠. 자, 그런데 이렇게 일산화탄소, 이산화질소 이런 용어 때문에 헷갈리게 나와요. 일산화탄소는 우리가 캠핑에서 무색무취 유독가스로 산소 운반이 저하돼서 이렇게 안타까운 사고들을 많이 보실 수 있고, 일산화질소는 고온에서 연소되는 물체에 질소와 산소가 있을 경우에 발생하는 거. 오존가스는 아질산가스가 자외선에서 광산화되어 발생되는 종류들을 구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토양 오염원도 비점 오염원, 점 오염원 구분할 수 있는데 불특정 장소에서 넓은 범위에서 발생한 오염원은 비점 오염원, 점오염은 특정, 폐수시설, 유독물질 저장시설, 축사 이런 데서 오염물질을 나타내는 걸 점, 특정 스팟, 그쪽 지방, 그쪽 분명히 잘못된 무슨 요소가 있겠죠. 그래서 이런 단어에 대해서 아, 비점오염원은 넓은 범위, 점오염은 특정한 지역 이렇게 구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강의 보신 분 너무 잘하셨어요. 댓글로 우리가 요약한 내용들 한 번씩 적어보시고요. 우리가 기상 다시 한번 보시면 고온, 저온, 습해, 수해, 가뭄해, 풍해, 대기오염까지. 그래서 짝꿍을 적어보면 온도에 관한 거, 물에 관한 거, 공기에 관한 거. 우리 이거 환경에서 배우셨죠? 온도, 그 다음에 수분, 그 다음에 대기.
앞서서 우리가 기본적으로 작물 재배할 때 그런 기상 환경들, 토양부터 수분, 온도, 광, 대기 이런 것들이 배웠는데 그런 것과 연계해서 같이 공부하셔야 우리가 풍요롭게 전반적인 그 농업에 대한 복합 환경 제어 장치를 연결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잘할 수 있어요. 네, 저도 열심히 노력할 테니까요. 오늘도 화이팅 하세요. 항상 응원합니다. 화이팅!